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사입니다. 어저께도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말씀을 좀 드렸었지만, 앞으로 그 참 대한민국의 미래가 참 변화무쌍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제 국제정세에서 가장 이제 큰 변화 중에 하나는 이제 중국의 위치와 러시아의 위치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에, 우리가 지난 사오십 년 동안 봐왔던 에, 중국의 모습, 그리고 러시아의 모습이 지금 에, 변화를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음, 중국도 이제 예전 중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고, 러시아도 예전 러시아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아니냐. 다만 이제 달라지는 것은 뭐냐면, 어, 중국이 이제 공산주의, 중국 공산당이 과연 지금처럼 이제 힘을 낼, 낼 수가 있는 상황일 것이냐. 반대로, 어, 러시아는 비록 이제 과거로 돌아간다, 즉 구소련의 영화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어, 공산주의를 택하지는 않죠. 예, 왜? 돈맛을 이제 봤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러시아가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는, 예, 지금까지는, 어, 지난 이삼십 년 정도 봤을 때는 뭔가 옛날에 어떤 그 소련 같은 그런 어떤 강력함은 없죠. 그러면서 이제 중국보다 좀 못한 나라, 어? 여러 잠재적도 그렇고, 뭐 과학기술이라든지 인구는 말할 것도 없고, 음? 세계적인 어떤 역량이나 그런 것들도 그렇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이제 소련을, 그러니까 러시아를 견제하는 나라는 많았어도 중국을 견제하는 나라는 없었, 없었기 때문인 거죠. 예. 그러니까 중국은, 어, 지난 삼십 년 정도는 뭐 그냥 그야말로 정말 어떻게 보면 편하게 왔습니다. 미국도 지원하고 또 뭐 독일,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도 어떻게든 중국하고 친해보려고 그랬고, 특히 이탈리아 같은 데는 뭐 거의 뭐 중국화되어 있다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유럽은 지금 보면은 거의 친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유럽은 거의 친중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차이나 머니가 거의 휩쓰는 거죠. 그러니까, 어, 좀 기우는 나라들, 예전보다 좀 기우는 나라들은 여지없이 차이나 머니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영국도 그렇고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예전보다는 지금 모든 국력이 기울고 있잖아요. 예, 유럽 전체가 지금 다 기울고 있는 상태고, 발전 성장, 성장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 이제 음, 떨어져 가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어디 돈 나올 데 없나 이것만 쳐다보는 거예요. 마치 이제 건물 하나 달랑 있는데 부동산 하나 달랑 있는데 이제 직장은 없고 소득은 별로 없으니까 결국 어떻게 돈 많은 친구들 찾아 돌아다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옛날에 뭐 내가 어땠는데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이제 이게 지금 영국, 독일, 프랑스가 딱 그 꼴이야. 내가 옛날에 뭐 대기업에서 뭐 사, 사장, 부사장 했었는데 어? 지금은 그냥 뭐 그때 벌어둔 돈으로 그냥 집 한 채 있고 뭐, 뭐 좀 건물 한 채 조그만 거 하나 있는데 그거 가지고는 이제 생활이 안 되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같은 나라들하고 신흥. 근데 이제 얘는 뭐 옛날 어떤 그런 역사는 없지. 그런 애들 데리고 이제 영국, 독일, 프랑스가 마치 이제 빨대 꽂듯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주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좀 삥을 뜯은 거죠. 어. 또 중국도 중국대로 어, 또 얻을 것도 얻었고. 그러니까 지난 삼십 년 중국은 참 편했던 거예요. 어? 미국이란 동반자도 있고 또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나라들도 나름 또 와가지고 또 친한 척하고. 응? 또 어떻게 보면 그 덕으로 사실 우리도 좀 지난 삼십 년 정도는 독일, 아니, 뭐 중국 돈을 좀 벌었죠. 응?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중진국 함정에서 벗어난 것도 어찌 보면 중국 영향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뭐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에, 강력한 적이 생겼습니다. 예, 강력한 적이 생겼어요. 그것도 그 적은 뭐 그냥 one of them인 국가가 아니라 세계 최강국 미국. 그것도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제 신뢰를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나라가 아무리 자기가 이제 지금부터 친한 척을 해도 미국이라는 나라는 중국을 그냥 놔두지 않을 태세입니다. 지금 그런 위험에 직면돼 있죠. 반면에 러시아는 반대로 지난 삼십 년 동안은 음, 물론 미국도 뭐 어느 정도 견제를 했다고 하지만 대표적으로 견제한 나라가 유럽이에요. 특히 영국, 독일, 프랑스죠. 그러니까 영국, 독일, 프랑스가 유럽, 이 러시아를 견제해 왔지만 러시아는 또 이제 지난 삼십 년 동안 소련이란, 소련이 붕괴되면서 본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자력갱생을 했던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미국이 뭐 특별히 러시아를 뭐 견제하고 했다기보다는 그냥 뭐, 뭐 안중에 안 둔 거지. 뭐 러시아 뭐 망했잖아. 뭐 이런 느낌인 거지. 걔네들 뭐 옛날에 좋았지. 뭐 이런 거. 이런 말 잘 쓰는 거야. 옛날에 뭐 좋았잖아. 뭐 이런 거. 딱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재밌는 게 러시아가 지난 이십, 삼십 년 동안 완전히 컸어요. 음, 완전히 컸어. 확실한 지도자 때문에. 전 사실 요즘에 푸틴이 참 눈에 들어와요. 이상하게. 푸틴이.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보통 능력의 소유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제가 비록 이제 우파라서 트럼프를 어떻게 보면 우파의 지도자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도 생각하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참 운이 있구나. 그리고 미국이 참 인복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아, 트럼프를 보면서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하고 미국이 인복이 있어. 음. 그리고 중국이 인복이 없어. 시진핑 때문에. 그러니까 시진핑이 그릇이 안 돼가지고 도광양회를 하지 않고 잘난 척을 하면서 결국 중국의 이제 앞날이 이렇게 어두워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모가지 빳빳이 세우고 잘난 척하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된다? 이제 힘든 길로 가는 거고요. 지도자가 어쨌든 간에 어? 겸손하고, 음? 좀 더 노력하려고, 어? 어떻게 보면 좀 더 바닥을 기면은 그 나라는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그렇게 해서 일어났고, 이제 중국은 이제 내리막길로 갈 기세예요. 원래는 원래 계획으로 그냥 원래 등소평 같은 계획으로 왔으면 지금 이미 굳이 뭐 이렇게 시진핑처럼 뭐 이렇게 안 했어도 이미 미국이란 나라나 이런 나라들이 그냥 어떻게 문명국으로 인정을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바톤 터치가 될 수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중국 공산당이라는 어떤 일당 독재, 그리고 이제 시진핑이라는 또 일당 독재를 하는 그 지도자가 어떻게 보면 세계에 우려를 준 거죠. 아, 저런 국가가 돼서는 안 된다. 저런 국가가 지도국가가 돼서는 안 된다. 음. 그리고 저런 국가는 세계를 어, 리드할 수 없다. 이렇게 딱 이렇게 선입관을 주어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중국이 아무리 뭐 이렇게 본인들이 뭐 과학 기술을 해서 뭐 따라가고 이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저 나라가 과연 어떤 이데올로기로 또는 어떤 가치로 세계를 이끌고 갈 것이냐에 대해서 물음표인 거야. 물음표. 미국의 나라는 아직도 자유민주주의의 천봉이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아무리 때려 죽여도 어? 미국의 나라 이꼬르 democracy잖아. Democracy. 그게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간에. 음? 그리고 liberty. Liberty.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뭐 프리덤이든 liberty든 어떤 그 자유에 대한 어떤 그 상징적인 국가가 어떻게 보면 미국 아닙니까? 응? 종교의 자유부터 시작해서 뭐 경제의 자유, 모든 어떤 정치적인 자유까지 다 모든 걸 포섭하는, 포함하는 그런 나라, 그게 미국이고, 근데 이제 중국은 뭔가 억압의 나라, 응? 뭔가 봉쇄의 나라, 뭔가 침범의 나라, 어? 뭐 약탈의 나라, 뭐 이런 느낌이니까 지금 뭐 우리 이 좌파 언론들은 자꾸 트럼프를 그렇게 이미지를 묘사하지만 전 세계에 있는 우파들이라든지 자유를 수호하는 사람들은 중국이 나쁜 거고 미국이 좋은 거야, 그냥. 어. 미국이 원하는 건 liberty야, liberty. 어. 또는 프리덤이든. 근데 중국은 뭐냐면 결국은 독재인 거죠. 그리고 관여, 컨트롤. 응? 나를 자꾸 통, 통제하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누구도 지금 지구상에서 누구한테 통제받고 싶어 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꾸 강요하는 나라가 이제 어떻게 보면 대변되는 게 중국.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 네가 열심히 해. 뭐 네가 성공하면 너의 성공을 내가 빌어줄게.
어떤 그런 자유주의의 첨병 같은 거지. 음. 근데 재밌는 건 러시아가 그 자유주의의 개념, 그 뭐랄까요? 자유주의의 진영으로 넘어왔다는 거지. 어떻게 보면 러시아는 원래는 사회주의의 심볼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자유주의의 그냥 하나의, 하나의 그 구성원으로 돼버렸죠. 왜? 돈맛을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는 다시는 이제 옛날 구소련으로 가지 않을 겁니다. 왜? 지난 삼십 년 동안에 또 그 뭐가 있어요? 노력이 있잖아요. 본인들이 자유주의, 자본주의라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컸는데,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어떻게 보면 돈도 좀 벌고, 이제 중산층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됐다 그래, 러시아가. 어? 그러니까 푸틴은 어떻게, 어쨌든 저쨌든, 뭐, 다른 나라, 뭐, 우크라이나한테는 나쁜 놈일지 몰라도, 러시아 국민들한테는 정말 다, 어떻게 보면 고마운 존재야. 음, 러시아를 일으켰으니까요. 음? 여기서 일으켰다는 말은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럽 국가들과 어깨를 대등하게 할 수 있는 국가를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러시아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뭐냐면 영국, 독일, 프랑스 정도의 국민과 우리가 대등한 국민이야. 이걸 한번 느껴보고 싶었는데 그걸 만들어준 게 푸틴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뭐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이제 뭘 준비해야 되냐면은, 되냐면은 이 푸틴하고 트럼프가 어쨌든 하나의 묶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예. 트럼프하고 푸틴이 하나의 묶음이 될 수 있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북한의 후견이 어디다? 러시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남한의 후견이 미국. 여기서 뭐 후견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개런티하는 사람 이런 정도. 우리가 보호자라 그러면 약간 개런티. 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뭐 보호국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아, 한국 그냥 뭐 괜찮아. 내가 보증할게. 이런 것처럼 이게 북한의 어떤 보증인 같은 개념이 이제 푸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떤 상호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푸틴이 남한을 그러면 더 멀리하느냐? 그것도 아니죠. 반대로 북한도 미국을 멀리하느냐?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상호간에 어, 어떻게 보면 쌍으로 개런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두 국가의 가장 큰 공통점이 돼야 되는 게, 그러니까 북한과 남한의 가장 큰 공통점이 돼야 되는 건 뭐냐면 미국과 러시아의 이해관계가 어느 정도 맞아떨어져서 결국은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어? 그리고 중국의, 중국이 결국은 사분의 일을 분할되는 것이 결국은 트럼프하고 푸틴의 최종적인 목적이 아니겠느냐. 이제 이게 보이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이게 뭘 국제정치의 어떤 뭐 개념을 통해서 안다기보다는 지금 흘러가는 물이 그렇잖아요, 사실은. 응? 지금 흘러가는 물이 우리랑 뭔가 약간 뭐 지금 서걱거리고 뭔가 우리랑 대척점이 돼 있는 것이 지금 중국이고, 왜? 뭐 지금 산업, 산업도 그렇고, 또 우리가 지금 혈맹으로 돼 있는 미국도 그렇고, 또 어떻게 보면 북한은 이미, 이미 눈치채고 중국을 멀리하고 뭐 러시아하고 붙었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어떤 형태를 보면은, 아, 이게 우리는 결국은 이게 반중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구나. 어? 여기를 거스르면 우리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는 거고, 반대로 이걸 막는 나라가 또 어디 있냐면 영국, 독일, 프랑스인 거예요.
영국, 독일, 프랑스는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유엔 십육 개국에서 우리랑 뭐 같은 친하게 지내는 이런 국가, 뭐 독일은 빼더라도 그런 국가였다 할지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하고 행동이 똑같은 거야. 트럼프도 지금 사실 나토를 되게 우습게 여기잖아요. 옛날에 미국 같으면 나토를 막 안고 나토에 있었던 비용의 뭐 대부분은 미국이 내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마샬 플랜이니 뭐니 해가지고 영국, 독일, 프랑스한테 얼마나 그 돈을 갖다 부었습니까? 심지어는 뭐 프랑스 같은 경우는 독일한테 해방까지 시켜줬잖아요. 응? 영국이라는 나라한테 엄청나게 많은 어? 돈을 그냥 뿌려버렸고, 응? 미국이 없었으면 영국은 지금 아직 벌써 히틀러한테 거의 뭐 완전히 그냥 넉다운이 돼 있고, 프랑스는 지금도 독일어 쓰고 있고 이런 상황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보면 미국의 돈으로 응? 완전히 지금 바꿔놓은 상태인데, 이제 그 돈이 더 이상은 지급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영국, 독일, 프랑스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하고 옛날과 같은 관계가 될 수가 없다. 이걸, 이걸 깨닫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결국은 어떻게 된다? 예전 같은 그런 어떤 자유세계의 뭐, 뭐 하나의 일원? 이런 개념에서 점점 점점 멀어져 가는 겁니다. 솔직히 지금 트럼프가 왜 저렇게 관세 전쟁하고 이런 이유가 뭐냐면, 이 지 세븐이라는 것이 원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지 세븐이라는 것이 왜 생기게 됐습니까? 이게 이제 미국이 금본위제를 폐기, 폐기하면서 칠십 년대에 칠십삼 년도에 닉슨도, 닉슨이 금본위제를 폐지하면서 달러라는 것을 이제는 금하고 안 바꿔주겠다 그랬잖아요. 그게 뭐, 뭔 의미야? 달러 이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종이, 종이, 종이 쪼가리야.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불안하니까, 어? 여섯, 나머지 여섯 국가를 불러다가, 야, 니네들이 그냥 달러의 존재를 인정해줘. 어? 그리고 니네들이 밑, 앞으로 우리가 돈 찍어낼 테니까, 어? 미국 국채 좀 사줘. 이렇게 돼서 만들어진 게 지 세븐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타, 트럼프가 이제 그런 시스템 가지고는 이 달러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힘이 없다. 어? 영국이네, 뭐 독일, 프랑스, 뭐 캐나다, 뭐 이런 애들이 뭔 힘이 있냐. 이탈리아 이런 애들이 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눈치챈 거예요, 미국이. 미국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뭐 우리를 개런티해? 니네들이 뭔데? 아무것도 아니잖아. 차라리, 야, 러시아 하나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버린 겁니다. 어? 이렇게 생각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눈치를 채버린 거예요. 굳이 뭐 니네들이 뭐 달러를 뭐 유지하고 말고, 아, 그럴 필요도 없어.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이제. 어? 지 세븐 체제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고, 어? 굳이 뭐 니네들하고만 친할 필요도 없고, 일단 니네들한테 내가 뭐 이익이 없잖아. 응? 이런 개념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제는 진짜 실속 있는 친구를 만나고 싶은 거야. 그게 푸틴인 거예요. 뭐 자원도 많고, 그리고 이제 부자가 된 거죠, 러시아가. 러시아가 독일, 프랑스, 영국 뭐 이런 거 다 합친 것보다 더 이제 어떻게 보면 잘 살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그냥 푸, 푸틴하고 둘이 붙어가지고 결정하는 게 세계를 경영하, 경영하는데 훨씬 좋겠다. 응? 그리고 이 중국을 어쨌든 봉쇄를 해야 되는데 영국, 독일, 프랑스가 자꾸 방해를 하네. 응? 자꾸 방해해. 그리고 중동에서 이스라엘 애들이 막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자꾸 영국, 독일, 프랑스 애들이 자꾸 뭐 방해하고 뭐 자꾸 어? 국제법 위반이라고 그러고 자꾸 겐지 놓고 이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뭐냐면 아 이럴 바에는 그냥 딱딱딱 말 통하는 애들하고만 얘기하자. 어? 뭐다? 그냥 푸틴, 그 이스라엘 어? 일어난다. 그리고 우리 말 잘 듣는 한국 이 정도. 응? 이렇게 가자. 어? 그리고 저기 김정은이 같은 애들. 그러니까 아까 말 잘 들으면서 행동력 있는 애들 있죠. 어? 말 잘, 잘 들으면서 행동력이 있는 애들. 그러니까 지금 푸틴 같은 거는 행동력이 쫙 있잖아. 그러니까 트럼프는 뭘 이제 깨달은 거냐면 막 백날 말해가지고 뭐 아무것도 변하지 없는 그런 애들 있잖아. 뭐 이렇게 움직이려고 그러면 입밖에 주둥아리밖에 없는 영국, 독일, 프랑스 이거 아휴, 실속 없어. 괜히 뭐 백날 회담하면 뭐하냐. 뭐 걔네들 돈을 내놓을 수가 있어. 뭐, 뭐 탱크가 있어. 뭐 대포가 있어. 뭐 군인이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군사력도 없는 나라. 응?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나라 애들하고 뭘 자꾸 얘기를 해. 아유 됐다. 야. 그거 필요 없다. 근데 푸틴 보니까 뭐 전쟁도 막 몇 년씩 하고 이스라엘 보니까 뭐 갖다 때려버리고, 응? 한국 보니까 막 자주포가 수만 분, 뭐 수, 수만 문에다가 뭐 현무에다가 뭐 별의별 케이에프 이십일에다가 부터 시작해서 뭐 못 만드는 게 없는 이런 나라 이게 좋겠다. 야. 응? 한국 괜찮아. 응? 북한도 좋아. 어, 핵무기 만들고 행동력 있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액션할 수 있는 국가하고 이제 만나고 싶다는 거죠. 액션할 수 있는 국가. 왜? 그래야 중국을 완전히 봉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 독일, 프랑스 뭐 이런 나라하고 백날 얘기해봐야 결국 저 새끼들 사이에서 이익만 쳐, 쳐바르고 중국한테, 중국한테 붙어가지고 또 중국한테, 중국한테 뭔가 좀 떡국물 떨어질까 봐 싶어가지고 말도 못하면서 또 여기 붙어서는 또 미국 좋은 소리도 하고 이런 소리 하고 결국은 이간질 시키는 거 이제 안다는 거죠. 영국 애들이 하고 하는 그 divide and rule, 어? 분할하고 통치한다. 이, 이 짓거리를 지금은 프랑스, 독일 이런 애들도 다 배워가지고 하고 있는 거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저 새끼들하고 얘기해봐야 실속 없네. 어, 괜히 뭐 답도 없는 얘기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냥 나가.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 지세븐을 G, 지에이트로 할, 왜 하지, 왜 러시아를 쫓아냈냐. 이 얘기를 이제 오바마 때 쫓아냈잖아요. 그걸 지금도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의 목적은 결국은 실속 있는 애들, 행동력 있는 애들, 액션력 있는 애들을 그냥 내 주변에 두고 싶다. 어. 괜히 말뿐인 얘기 필요 없다. 이렇게 딱 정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김정은이하고 얘기돼. 왜? 김정은이 결정하면 되니까. 푸틴하고 얘기해야 돼. 왜? 푸틴이 결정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뭔가 지도력이 있고 리더십이 있는 그 리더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국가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도 좋아하는 겁니다.
응? 이제 그런 나라를 원하는 거야. 미국은 그런 나라고 이미. 근데 뭐 호주나 캐나다나 이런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 뭐 또 방해하는 일도 많고 막 반대하고 막 되지도 않고 그냥 막 교착 상태에다가 독일, 아, 영국, 프랑스, 아, 피곤하고, 응? 이런 상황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이제 미리 대, 대비해야 될 세상은 뭐냐면 프랑스, 독일, 영국 이런 나라 필요 없고 러시아하고 미국이 과연 어떤 상황으로 가, 어느 정도로 밀착이 될 것이냐. 그리고 이 나라가 특히 러시아가 이제 옛날에 러시아로 다시 부활, 부활하면서도 자유주의 체제를 가지고 또 부활하는 모습. 응? 그리고 중국을 이 미국하고 러시아가 어떻게 분할할 것인지. 이게 뭐 어떤 뭐 영토의 분할일 수도 있겠지만 힘을 분할하는 거죠. 힘을 분산시켜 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그런 어, 강력한 중국이 아니라 그냥 느슨한 형태의 어떤 연합체 같은 정도? 어? 그런 걸로. 그래서 중국 자체가 이제 중국 공산당이 완전히 힘을 잃는 상태. 예. 중국은 공산주의가 아니면요, 사분의 오에 분열될 수밖에 없는 나라죠. 예. 왜? 워낙 지역상도 많고 말도 안 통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러시아하고 미국은 아마 그 과정으로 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한국의 통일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가지 않겠느냐. 왜? 결국은 이제 중국이 분할되면 강력한 뭔가의 또 존재가 하나 있어줘야 되고, 그러려면 중국을 완전히 견제할 수 있는, 그리고 중국이 어떤 분할된 중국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더 큰 덩어리, 이제 한국, 통일 한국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때는 이제 통일 한국이 일본까지 견제하는 그런 상황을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하고 푸틴이 아, 원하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